완전 무장. 이 정도면 다칠 일 없겠지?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연남을 갑니다. 연남 더클 갈 때는 항상 눈치 게임을 성공했을까 실패했을까 두근거리더라고요. 헉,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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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한 느낌인데? 아! 눈치 싸움에서 실패한 느낌. 헉, 왜 이렇게 많아? 월요일 4시쯤이었는데 눈치 게임에서 졌어요. 그 인천공항 출국장 혼잡도 조회하듯이 클라이밍장 혼잡도도 조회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쵸? 가능할까요? 개발자님들 같이 만들어 보실래요? 여러분, 제 팔에 장비가 늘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여기 전완을 꽉 잡아주는 것 같아. crimp 같은 거 잡을 때 도움되는데? 그래서 crimp를 다시 깨러 갑니다. 엄지로 못 물겠어. 이거는 팔꿈치 보호대가 필요한 게 아니라 엄지 보호대가 필요해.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못 뛰겠어. 짠! 팔꿈치 보호대를 협찬받았습니다. <laughs> 예! 양팔이니까 두 개를 협찬 주셨고요. 제가 일부러 안 뜯고 가져왔어요. 바로 뜯어가지고 착용해보고 오늘 어떤지 보려고 저 진행하겠습니다라고 결심하게 된 계기가 너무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얇은 팔꿈치 보호대가 잘 없는데 굉장히 얇더라고요. 제가 팔꿈치 보호대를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들 그냥 요 정도 사이즈가 돼가지고 너무 투박하고 안 예뻐가지고 안 샀었거든요.
제가 약국도 가보고 온라인 검색도 많이 해봤지만 대부분의 팔꿈치 보호대가 이렇게 면적이 넓더라고요. 면적이 넓은 건 클라이밍 할 때 걸리적거릴 것 같았어요.
근데 이거 너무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돼 있고, 아, 여기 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 말랑말랑한 게. 이게 잡아주는 건가 봐요.
이게 바로 그리핏에서 개발한 팔꿈치 전용 그립 서포터 하드입니다. 이중 설계로 국소 부위를 집중적으로 압박할 수 있고요. 외측과 내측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아픈 부분이 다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테니스 엘보여가지고 이쪽이 아픈 사람이 있고 여기가 아픈 사람이 있고 요게 다른데 요거 그냥 방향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끝!
각자 필요한 부위에 맞춰서 압박을 하시면 됩니다.
확실히 진짜 뭔가 잡아주는 것 같아. 오, 신기하다. 여기 안 한 쪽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힘줬을 때 아무 느낌이 없는데 얘는 잡아주는 그게 느낌이 있네. 모든 보호대는 여러분 다치기 전에 사용해야 되는 거 알죠? 지금부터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거 보니까 클라이밍 말고 뭐 골프, 테니스, 농구 다양한 운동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농구를 해볼게요. 오락실 가면 농구 이거 있으니까 <laughs> 그때 한번 껴보고 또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 끄고 오늘은 클라이밍을 하러 가시죠.
아직 찍고 있나요 혹시? 이거 저는 블랙이 깔끔해서 제가 이런 티셔츠도 블랙류를 많이 입어서 블랙을 받았는데 컬러는 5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블랙은 그냥 이렇게 깔끔한 느낌. 짜잔 이렇게. 사실 제가 이 그리핏 손목 보호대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안에 들어가가지고 손목 보호대까지 풀 착장을 하고 클라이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쓰레기는 잘 주워서.
제가 클라이밍을 시작하기 전부터 손목이 안 좋아서 정말 다양한 손목 보호대를 쓰고 있거든요. 얇은 손목에 좋은 보호대, 예민한 피부에 좋은 보호대 등 한번 싹 정리해서 내돈내산, 내돈내씀 컨텐츠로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이거 너무 새 거랑 색깔 차이가 나는데 이게 그리핏 손목 보호대. 이게 손목 보호대고 이게 손목 보호대 안에 끼는 거. 그래가지고 요걸 하나 끼고 이거 끼면 좋더라고. 뭐냐. 이건 깔맞춤이 아니라 뭐라 그래. 브랜드 맞춤? 완전 무장. 이 정도면 다 즐겁겠지? <laughs> 한번 끼고 해보자고! 초록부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코디 연습하려고 했는데 너무 가까워서 저도 모르게 뜯어버렸어요. 팔꿈치 보호대를 해서 그런가 이제 겨우 복귀 2회차인데 느낌이 좋더라고요. 쉬운데 어려운 것처럼 찍어주면 안 돼? 이렇게 막 슉슉슉슉 이렇게 해가지고. 쉬운데 어려운 것처럼 찍는 건 뭘까요? 그냥 쉬웠습니다. 파랑이 쉬워서 crimp 빨강 잡았는데 응? 저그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 저는 crimp를 좋아해요. 근데 top 제압이 안 돼! <laughs> 다시 해야겠지? 구질구질하게 1, 2, 3 하기 싫어서 여러 번 다시 했는데 최대 2.5초인 듯 합니다. 엄지 보호대가 필요해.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엄지야, 힘을 내자.
나이스. 아하.
밸런스로 마음을 다스리다가 홀짝 뛰어서 top! 한 달 쉬는 동안 체력도 떨어진 건지 멍도 때리다가 눕기도 했습니다. 이런 특이한 스타트 절대 못 참지. 아직 sloper는 제가 진짜 많이 약하더라고요. 저의 약점은 sloper입니다. 꿀보라라는 소문에 잡아나 봐야지 했는데 정말 잡아만 봤습니다. 지금 한 2시간 반? 3시간 했는데 2시간 반에 됐구나. 말랑말랑해. 전환이 아직 살아있어. 말랑말랑.
확실히 효과가 있군.
뭔가 느낌이.
이것저것 풀다가 힘을 좀 써야 하는 문제를 마지막으로 도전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힘들었을 것 같은데 팔꿈치 보호대 버프인가요? 한 번에 바로 클리어! 보호대 좋구만!
오, 완전 이렇게 자국 남았어.
아, 저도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약간 그 튀어나온 거 있지?
네.
이거를 약간 근육에 가게 해. 더 사이드로 보내.
남녀 공용으로 각자 팔에 맞춰서 착용하면 되고
오, 느낌 좋은데요?
그치? 괜찮지? 생각보다 하나도 안 흘러내려.
그러네요. 딱 고정되네요.
응.
클라이밍 하면서 한 번도 걸리적거리거나 흘러내리지 않았습니다.
편하다. 혼자 차기 편하네요.
클라이밍보다 더 격렬한 스포츠 할 때도 전혀 문제 없겠어요.
응. 얇아서 좋아, 그리고.
진작에 찼어야 되는데.
<laughs> 달라?
<laughs> 네, 네, 안 찼을 때랑 달라요.
안 찼을 때랑?
뭔가 보조해주는 느낌?
그거 알지? 팔꿈치 보호대, 손목 보호대 다 다치기 전에 차야 되는. <laughs> 보호대들은 미리미리 차야 돼.
<laughs>
그리핏 팔꿈치 보호대 완전 추천해요.
아우, 차고 하라고.
여러분 미리미리 보호대 착용하고 앙클합시다.
<laughs>
그리핏 보호대들 덕분에 복귀 2회차 클라이밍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제 조금씩 폼이 올라올랑 말랑 하는데 수선 맡긴 드라고가 오기 전에 열심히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끌어올려! 오늘은 건강한 식단으로 운동 끝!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혹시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해주세요.